아, 살인마만 좀 제발 뚜벅이 나와라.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. 아, 스피릿도 근데 ESP 쓰는 스피릿 만나면은 그 <laughs> 카페 올리셨잖아요.
아, 맞아요. 진짜. 인지추천 마려.
카페 올리신 거 봤어요.
아, 맞다.
어야야, 덕구다 덕구다.
덕후네요.
짝집에다 내가 보기엔 돈가스 게장하실 듯. 호재 하나 해놓을까? 호재.
히로제인가요?
야, 히로제예요. 호재 끌어간다. 아이 제기라 씨. 아, 호재 하자마자 끄네. 아이씨, 저 양반 저거.
시간 날렸네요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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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도망가 도망가.
아이고.
저 짝집 조심하세요. 창틀이랑 다 지금. 발전기 지금 부셨고, 지금 덫 주워가지고 여기 발전기 근처에다가 덫 세팅. 제가 저건 덫 해제할게요. 보이죠? 덫.
네.
자동 덫이면은 모르니까 참고하시고.
필요했을까?
제포 죽었네. 저거 저쪽에 있는 거 이거 돌린 게 낫지 않아요?
네. 맵이 좁아서 후반부에 힘들겠다.
아, 저거 어떡하지? 덕구가 지금 작집에서 지금 제가 구출하 갔다 갈게요.
오케이.
근데 받겠다 나 가는 거. 온다. 아씨. 와, 더 설치한다. 이거 교체해줘야 되나? 그냥 살려야 될 것 같아. 아! 아, 잠시 와버렸네. 아, 내가 한 대 맞아야지 뭐.
저
아, 내가 죽어줘야겠는걸? 우와, 이거 씨발. 두 명이 다 죽었어.
아,
야, 이거 <laughs> 터졌네, 씨.
이게 아닌데.
아, 이게 아닌데. 쟤 살려줘야겠는데요? 환자각 봐야겠다.
그래서 안 되는 거.
에이고.
아, 됐어요.
판자각, 판자각. 아이고.
아이고야.
아이고, 이거는 뭐.
아, 잣됐네요.
예.
저 어디 갔지?
아오지 갔어요. 아오지 두 명 거는 거야, 이제. 판자각 한번 봐보세요. 혹시 모르니까. 든다.
안 된다, 안 된다. 늦었다.
아,
다치는 사람이 판정학을 보면 안 되는데.
뭐야, 일로 왔어, 왜? 아오지 안 가네?
저한테 오네.
아니야, 짝집에다 또 세팅하는 것 같은데.
제가 살려야겠네요. 어쩌다 이렇게 됐지?
다시 갔다.
터널링 한다. 이거 그냥 빨리 발전기 돌려야겠다. 이거 여기에, 아이고.
아이고. <laughs> 더 설치 진짜 잘해놨네. 일로 온다.
댄스 좀 치고. 인코스에 깔았나? 그러면요?
에라이.
이거 살려보실래요? 상형 문자 소리가 난 것 같은데?
예, 먹으려다가 살리러 가는 중. 다시 일로 올 것 같은데 근데?
아야.
에? 죽어버렸는데?
어, 공격인가?
포기한 거야?
아,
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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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. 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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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. <laughs> 쓰레기차 쪽으로 가면 쓰레기차. <laughs> 이건 발전기 돌리고 뭐고 그냥 시간이나 끌다가 나가겠다. <laughs> 아니 죽어야겠다. 다시 온다, 다시 온다.
저 전화 좀 한 통만 할게요.
아까 그 덫 해체한 데 있죠 우리. 제가 말했던 창틀 덫 그쪽으로 왔어요. 발전기 돌렸던데. 저 끝에 발전기로 갔다. 점수나 묵자. 저기 있는데? 온다 온다. 나 온다. 나한테 온다.
이거 도시요? 어, 큰일 날 뻔했네.
어? 아닌가? 나한테 오는 거 아닌가? 어라? 혜민이 오그로구나.
냉.
나 어디서 돌려야 되지 발전기? 이게 맵이 진짜 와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다. 쓰레기차 뒤에나 돌아야겠다.
아, 진짜. 그냥 가서 내릴 걸 그랬다.
덕구 어디로 갔죠?
짝집 라인으로 간 것 같은데?
회복 얼마나 되셨음?
80이요. 다 됐어요.
쇼? 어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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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이것도 있어.
덕구 온다 덕구 온다. 나눔 필 것 같은데 이번에?
이거를 해제를 해야겠다.
아 맞아버리네. 짝집에 있어요 뭐?
러시아?
네.
어, 제가 끌 땐 없었어요. 근데 깔아놨을 수도? 깔아놨네.
데다드. 반부질 있다.
응.
나 일로 가야지 그러면.
짝집도 제가 다 해제해놨어요.
<laughs> 아!
못 지나간.
<laughs> 아!
아이고, 끝났네.
<laughs> 걸렸어요? 아, 걸렸구나.
네.
아, 더 해제하려고?
어, 여기 덧 있어.
<laughs> 안돼, 안돼. 아, <laughs>
아야. 아, 나 진짜.
덧 가려놔야지. 안돼! 밟았어야 되는데. 빠꾸라네. <laughs> 안 되는구나 그게. <laughs> 까비. 우리 둘은 재밌게 했네요.
필살 애교 부려야겠다.
예? 뭐 한다고요? 애교?
애교 좀 부려야겠다.
아 혼자만 탈출하게요? 그러면 안 되지. <laughs> 그러면 안 되지. 아, 덕구가 아마 사장님이 배가 많이 고플 거예요.
어, 뭐야.
뭐야? 뭐 뜨는 거예요?
봐줬는데?
봐줬다고요? <laughs>
아야.
굉장히 굉장히 침착하다 이 양반. 대다드.
진짜 힐 50.
아, 의미 없네. 어! 더 있어! 출됐어! 아! 아! 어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어, 나이스. 무빙 지렸다. 방금 무빙 지렸다. 아! 방금 무빙 지렸는데?
어, 뭐야 이거? 뭐야 뭐야 <laughs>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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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돈가스 사장님이 좋아하는 돈가스. 사장님이 좋아하시는 짝집 짝집.
하세요. 아, 아니, 뭐, 어쩌자는 거지?
아, 지금 실수로 밟은 거예요 돈가스는.
아, 그래요?
네. 나 보여요? 오! 오! <laughs>
아,
아, 밥을 먹었다 그래도. 개웃겼는데 방금 전에 나 잡은 다음에.
<laughs> 제가 그거 다 피해 다녀가지고.
아우 시끄러. 이거 일부러 그런 건가? 이렇게 돌아서 <laughs> 갑자기 다 밟아가지고 <laughs> 나 자동으로 이렇게 넘어가준 거야? 아, 나 이거 스페이스바 누르다가 자연스럽게 넘어갔다. 창틀 자연스럽게 넘어갔어.
아니, 저거 개웃긴데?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자연스럽게 어깨에서 그냥 바로 창틀로 넘어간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되게 자연스러운데?
아, 개웃기네.
자연스럽게. <laughs> 개 자연스러웠습니다. <laughs> 웃기네 진짜.
아, 진짜 개웃기다.